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이번 플립식스와 폴드식스 사전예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사전예약 혜택 신청 방법이나 사전예약하고 참고하셔야 할 사항들, 그리고 어떤 색상들이 인기가 많은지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이번 사전예약 일정 관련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 정리해드리자면, 사전구매는 칠월 십팔일 목요일까지고 사전예약자가 개통할 수 있는 기간, 그러니까 사전예약자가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이번에는 에스 이십사 시리즈처럼 사전 예약자가 너무 많아서 한 달 뒤에 제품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사전 개통 기간이 연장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사전예약 혜택 같은 경우 이번에 대표적으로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 일 년권 무료 제공이랑 이번에 나온 워치 울트라나 워치 세븐, 버즈 쓰리 시리즈와 같은 웨어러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주는데, 일단 삼성케어 플러스는 많은 분들이 자동으로 등록되는 걸로 알고 계시지만 일단 사전예약 개통기간 내에 이번 플립식스나 폴드식스에서 전화 한번 통화한 이력이 있어야 되고, 이러고서 개통기간 내에 삼성닷컴 앱에 들어가 주신 다음 왼쪽 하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 모바일 갤럭시 구매 혜택 신청하기 탭에서 Z폴드식스, Z플립식스 사전예약 혜택 신청 페이지에 들어가 개통검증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통화한 이력이 확인돼서 개통 검증을 혜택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삼캐플이 등록이 되고요. 웨어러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은 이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워치 울트라, 워치 세븐, 그리고 버즈 쓰리 시리즈 실버 색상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링 안되고 버즈 쓰리 시리즈 화이트 색상 안되고요. 오직 삼성닷컴 앱에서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추가로 많은 분들이 성지나 오프라인 대리점 같은 곳에서 구매해도 이런 삼성 사전예약 혜택을 받을 수 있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일단 삼캐플 일 년권이나 웨어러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과 같은 건 삼성전자의 공식 사전예약 혜택이기 때문에 사전예약 기간 동안 어디서든 구매해도 다 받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는 여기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워치 울트라를 이번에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꼭 반드시 이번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적용해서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 외 추가로 사전예약 기간부터 개통기간 동안 정품 케이스나 워치 스트랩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구매할 수가 있어서 특히 플립에선 수트케이스, 그리고 폴드에선 레더 커버와 슬림 에스펜 커버를 구매하실 계획이시라면 쿠폰 적용해서 이십삼 일 이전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번 폴드식스와 플립 사전예약 현황, 먼저 폴드식스부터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번 폴드식스는 통신사 기준 이백오십육 기가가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했고, 여기서 실버 섀도우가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 네이비가 예상 이외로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핑크가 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삼성닷컴이나 삼성 강남 색상 같은 경우 블랙과 화이트 중 예상과는 달리 블랙 색상이 가장 인기가 많았다고 하고, 실버 섀도우가 확실히 공식 색상이라서 그런지 실버 섀도우가 많이 판매되는 듯하고, 저도 실제로 이번에 실버 섀도우를 사전 예약을 해서 이게 실물로 봤을 때 밖에서 들고 다니면 약간 내 손 안에 있는 사이버 트럭을 들고 다니는 느낌이기도 하거든요. 플립 식스 같은 경우 이백오십육 기가가 전체의 오십구 퍼센트, 그리고 오일이가 사십일 퍼센트 정도로 폴드 식스와는 달리 이오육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블루가 가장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데 거기에 이어 이번 폴드 식스의 공식 색상인 실버 섀도우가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민트와 옐로우는 각각 십오 퍼센트씩 사전 예약 비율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플립 식스에서의 삼성닷컴 및 삼성 강남 색상 같은 경우 화이트, 피치, 블랙 중 화이트가 가장 비중이 제일 컸다고 하고요. 또 추가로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 폴드 식스 사전 예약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에 플립 식스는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확실히 이번 폴드 식스가 가장 많이 팔리는 듯합니다. 나이대 부분에서도 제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먼저 폴드 식스 기준으로 이십사 세부터 삼십오 세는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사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뭐 일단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이번 폴드 식스를 많이 구매하시는 듯하고, 플립 식스 같은 경우 전 연령대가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서른두 살부터 마흔네 살까지 비중이 조금 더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물론 뭐 대리점이나 매장마다 각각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확실한 건 공식 마케팅 색상답게 폴드에서는 실버 섀도우, 그리고 플립에선 블루 색상이 인기가 가장 많은 것으로 보이고요. 혹시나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이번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사전 예약 광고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칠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사십만 원 정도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만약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원치 않을 경우 대신에 이번에 출시될 삼성 웨어러블 제품들, 그러니까 버즈쓰리나 워치세븐, 갤럭시 링과 같은 제품을 폰의 달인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급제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폰의 달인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현금가로 구매하시는 경우 네이버, 쿠팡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자급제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